안녕하세요. 분당대치우리학원 수학을 담당하고 있는 장우성 강사라고 합니다. 제가 딱풀연구소 이제 대표를 맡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저희가 이번 겨울방학부터 이제 고1, 예비 고1에 대해서 좀 이제 어떻게 수업을 이제 앞으로 진행을 해야 되고 전체적인 좀 방향을 제가 제시함으로써 학생들이 이제 1등급, 저희가 학생 어느 학교든 항상 수학 같은 경우는 1등급을 이제 받는 게 제일 중요하고 뭐 다른 과목도 중요하겠지만 수학이 1등급을 받는 게 가장 어렵다고 좀 어머니들이 생각을 하시고 있고 학생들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수학을 우리는 어떻게 1등급을 정확하게 잘 만들어내는지 그 방향성을 좀 설명을 제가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뭐 연세대학교를 이제 졸업을 했고요. 지금 현재 뭐 대전 명인학원과 이제 분당 대치우리학원에서 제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두 학원 다 제가 이제 수학 이제 대표를 좀 담당을 하고 있는데 제가 어떻게 해서 이제 1등급을 좀 학생들을 잘 만들어내는지 그 방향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저희는 이제 겨울방학 때 오전 집중 특강이랑 그다음에 이제 오후 수업이 있는데요. 오후 수업 같은 경우는 이제 성남 외고반으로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고 저희가 이제 메인은 이제 오전 특강이거든요. 그래서 오전 특강에 대한 좀 설명을 해드리고 그다음에 이따 성남 외고반에 대해서 좀 안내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전 특강 이름이 이제 올인원 특강이라고 하는데 수학 상하에 대한 수업입니다. 그래서 고1 과정에 수학 상하 과정에 대해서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어머님들께서 그렇게 많이 여쭤보세요. 중등학원에서 저희 애는 수학 상하를 여러 번 반복을 했는데 이번 겨울방학 때 꼭 수학 상하를 꼭 진행을 해야 되냐 이렇게 여쭤보시는 이제 어머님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패턴, 그러니까 저희 팀에서 이제 밀고 있는 수업이 이제 패턴 수업인데 저는 이제 크게 5가지 패턴이 존재한다고 봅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개념 패턴이고, 잘 화면이 안 보이기 때문에 제가 적어드릴게요. 개념 패턴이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심화 패턴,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실전 패턴, 그 다음에 네 번째, 세 번째 기출 패턴이네요. 기출 패턴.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실전 패턴이고요. 저희 다섯 번째는 직전 패턴. 저희가 총 5가지에 대한 패턴을 만들었어요. 실제 이게 고3한테는 요 녀석이 1년치 과정이지만 실제 내신에서는 요 녀석이 한 학기에 진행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일단 저는 여기서 크게 두 가지 개념과 심화가 방학 때 진행이 돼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기출 패턴, 실전 패턴, 직전 패턴 요 세 가지는 내신 기간에 진행이 될 겁니다. 그래서 개념 패턴은 뭐냐면 어머님들께서 생각하시는 그 부분이에요. 중학교 학원에서 우리 학생이 수학 상하에 대한 개념에 대한 흐름, 그 다음에 문제적인 어떤 문제를 접근하는 어떤 문제에 대한 전체적인 흐름 방향성을 배우는 수업을 개념 패턴이라고 합니다. 근데 개념 패턴을요, 어머님들 두 번이나 세 번 계속 반복을 해도요, 이 녀석은 개념 패턴에 계속 머무를 수밖에 없어요. 왜냐, 개념 보통 이제 중등학원에서 선행을 하고 이제 내신 대비로 넘어가는 친구들이 개념 패턴을 잡고 바로 이제 기출 패턴으로 넘어간단 말이에요. 여기서 무슨 상황 문제가 생기냐면 이제 고등학교식 문제풀이법을 배워야 되는데 그 과정을 건너뛰고 그 다음에 내신 대비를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럼 어떤 문제가 생기냐? 중학교식 문제 푸는 방향으로 계속 문제를 풀게 되는 거예요. 자, 중학교식 문제풀이는 뭐냐? 문제를 많이 풀고 문제를 익숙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또 비슷하거나 혹은 똑같은 문제가 출제가 됐을 때 굉장히 빠르게 접근을 해서 푸는 방법을 중학교식 문제풀이법이라고 해요. 근데 고등학교식 문제풀이법은요, 처음 보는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그 문제 안에 존재하는 힌트를 찾아내고 힌트를 해석하고 그다음에 그 해석하는 순서대로 문제를 정확하게 풀어내는 방법. 그래서 이따 세 가지를 말씀해 드릴 텐데 그 고등학교식 문제풀이법을 이용을 해서 처음 보는 문제를 학교에서 출제를 할 거고요. 그다음에 그 문제를 정확하게 해결하는 과정을 측정하는 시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심화 수업은 학생들이 중등학원에서 미리 선행을 한 부분과 전혀 다른 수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어떤 수업이냐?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태도를 바꿔주는 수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태도냐면 학습적인 태도, 그냥 엉덩이 오래 붙이고 이런 태도가 아니라 수학 문제를 해결하는, 그러니까 수학 문제를 바라보는 태도, 그 다음에 그 문제를 해결하는 태도를 잡아주는 수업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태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크게 3단계로 돼 있어요. 힌트 찾기. 자, 힌트를 찾고, 자, 그 다음에 힌트를 해석하고, 자, 그 다음에 문제를 그 힌트를 해석한 순서대로 정확한 문제풀이, 정확한 문제풀이를 이용을 해서 접근하는 방법이에요. 제가 이 세 가지를 이용해서 온라인 쪽으로 들어갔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메가스터디 온라인 계약이 되어 있는데 제가 딱 하나, 요 세 가지예요. 고등학교식 문제풀이 요 세 가지 힌트 해석법이라고 하는 요 방향성을 가지고 들어갔고요. 실제 이렇게 수업을 하는 강사가 많지 않습니다. 아마 분당에서도 저만 있을 거예요. 그래서 학생들한테 문제를 바라보는 태도, 시선들을 잡아주는 수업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 심화 수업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줘야 되냐? 강사가 손이 굉장히 많이 갑니다. 강사가 실제로 그 문제 유형들을 분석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그 유형들을 학생들한테 전달을 해줘서 어떻게 예를 들어서 첫 단원이 다항식이라고 하면 다항식에 어떠어떠한 유형들이 있고 그 유형들에 대한 해결 방법을 제가 제시를 해줘요. 그럼 학생들은 제가 수업한 방식대로 문제를 계속 같이 문제 힌트를 해석을 하죠. 그래서 힌트를 찾고 힌트를 해석, 어디서 시간이 많이 걸리냐면 요 힌트 해석이에요. 이 힌트 해석이 이제 강사의 어떤 몫이라고 보시면 돼요. 힌트를 찾는 거 애들 수업만 들어도 한 예를 들어서 하루 이틀 수업만 들어도 충분히 찾을 수 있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힌트를 해석하는 이 과정, 이 과정은 강사의 손을 굉장히 많이 탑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 다음에 학생들이 정확하게 문제 푸는 건 실수를 잡아주는 수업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모든 수업들이 저희는 심화 패턴이라고 하고, 이 심화 패턴은 이제 오전 집중반을 통해서 해결이 될 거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학생들이 개념 수업을 중등학원에서 한 번이건 두 번이건 세 번에 번, 예, 상관없어요. 그 모든 수업들이 이제 그 다음 심화 과정을 거쳐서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내신 대비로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방학 때 심화 부분까지 잡아줘야지만 내신 대 이제 전국기출, 저희는 이제 전국기출 모음집이 있어요. 그래서 전국기출 모음집을 통해서 전체 내신에 대한 흐름 방향성을 정확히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실전 테스트라고 해서 저희는 어떤 것까지 연습을 시키냐면 상위권 친구들이 보통 시험장에 들어가면 30분 이내 시험이 끝나요. 상위권 친구들은. 그러니까 시험이 50분이거든요. 시험이 50분이지만 실제 상위권 친구들은 30분 이내 시험이 끝납니다. 그래서 어떻게 30분 이내 푸느냐 전략이 다 있어요. 저희는 그 전략까지 다 완벽하게 잡아주고 시험장에 들여보냅니다. 그리고 학생들이 첫 중간고사 굉장히 어려운 게 1등급을 나올 수 있는 변수들이 굉장히 많아요. 고등학교 올라오면 서술형 문제도 출제가 되고요. 물론 중학교 때 서술형 문제가 주어지지만 중학교 때는 거의 단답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고등학교로 올라가면 서술형 문제가 출제가 되는데 그 서술형에 대한 정확도까지 저희가 다 첨삭 수업을 진행을 하고 그 모든 부분들을 다 잡아준 다음에 직전 대비 시험 보기 일주일 전부터 저희가 진행이 되는 부분이고요. 실제로 이 학생에 대한 전체적인 점검을 하면서 피드백 관리를 진행합니다. 학생들이 부족한 단원이 있으면 그 부분에 대한 관리 자료를 제공을 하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직접 1대1로 관리를 진행을 하면서 학생들이 정확하게 개인별로 다 부족한 단원들을 저희가 잡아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 세 가지는 저희가 내신 대비 때 진행이 된다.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개념 심화는 무조건 방학 때, 겨울방학, 여름방학을 통해서 개념 심화를 잡아준다. 그리고 내신 기간에 기출, 실전, 직전 패턴을 잡아주면서 내신을 완벽하게 1등급을 잡는다. 요렇게 진행하면 수학 상화가요, 보통 4바퀴에서 5바퀴가 돌아가요. 근데 중요한 건 개념 수업으로 4바퀴, 5바퀴를 돌려봤자 도움이 안 된답니다, 학부모님들. 중요한 건 이 정확한 과정 커리큘럼을 밟아줘야지만 학생들이 정확하게 1등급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상위권 애들도 요 흐름대로 그대로 쫓아오고 있고요. 그러니까 제가 아마 대전에서 지금 현 고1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저희 반에서 지금 70% 이상이 1등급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대전에서 전교권, 그다음에 1등급을 최다 보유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 제가 이제 서구에 있어요. 대전은 서구가 이제 약간 대치동 같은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교육의 중심지가 되는 거죠. 그쪽에서 이제 상위 고등학교도 있는데 그 고등학교에 전교권과 1등급을 제가 다 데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도 학생들이 굉장히 힘들죠. 저도 힘들어요. 이 내신 과정을 통해서 굉장히 힘든데 중요한 건 이렇게 해야지만 1등급이 나와요. 그래서 학생들이 몸에 이게 익혀져야지만 방향성만 잡아주면 그 다음부터 학생들이 굉장히 1등급을 알아서 잘 받아오거든요. 그래서 어찌됐건 1학년 때 초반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 과정들을 다 밟아줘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 과정에서 이번 겨울방학은 요 심화 패턴이에요. 심화 패턴을 수업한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업은 이제 그러면 오케이 이제 알겠어요. 두 번째 심화 수업을 하는 거 이제 알겠는데 그럼 수업을 어떻게 진행을 하느냐라는 건데요. 일단 저희는 수학상, 그러니까 추론 수업이에요. 그러니까 추론 수업이 뭐냐? <clears throat> 추론 수업은 쉽게 생각해서 이렇게 보시면 돼요. 학생들이 문제를 보고 고민을 해서 풀어 들어가는 형태를 잡아주는 수업을 추론 수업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추론 수업을 진행을 하고요. 수학 상 3주, 수학하 3주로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수업은 아침 10시부터 12시 반, 2시간 반씩 월, 화, 목, 금 수업 매일 한 단원씩 수업이 진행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12시 반부터 1시까지 테스트가 진행이 될 거예요. 그날 배운 부분에 대해서 테스트를 진행합니다. 그리고 저희는 그 테스트를 이제 학생들이 이제 간단하게 30분 정도 식사를 할 거고요. 물론 저희가 거리두기를 다 진행을 해서 식사를 이제 진행하게끔 할 거고, 그 테스트 결과에 맞춰서 저희는 학생들한테 과제를 맞춤식 과제가 나가요. 맞춤식 과제가 나가고 그 학생들 예를 들어서 테스트를 10문제씩 볼 거예요. 그래서 8개 이상 맞은 친구들은 상과제가 나갈 거고요. 그 학생들의 난이도에 맞게 예를 들어서 뭐 5개부터 8개까지는 중과제가 나가고요. 그 다음에 그 이하를 맞은 친구들은 이제 중하 과제가 나갈 겁니다. 그래서 그 과제 학생들 개인별 혹은 매 단원별로 학생들한테 맞춤식 과제가 나가기 때문에 그 학생들한테 맞춘 그 자료를 나가고요. 그 자료에 맞춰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힌트를 찾고 힌트를 해석하고 정확하게 문제를 해결하는 이 3단계 중에 학생들이 부족한 부분에 맞춰서 그 부분에 집중적으로 관리가 들어갈 거예요. 보통 일반적인 학생들이 힌트 해석이 좀 약할 거예요. 여기 힌트 해석이 시간이 아까 많이 소비가 된다고 했고요. 이 부분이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아마 이 부분에 대한 관리가 많이 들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힌트를 못 찾는 친구들은 힌트를 찾는 연습도 저희가 시키고요. 그러니까 문제를 바라보는 방법을 계속 잡아주는 수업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고요. 저희는 이렇게 좀 월, 화, 목, 학생들이 조금 힘들겠지만 실제로 오전반 수업을 한 친구들과 안 한 친구들의 차이점이 1학기 때 확 나타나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렇게 뭐 겨울방학 때 저희는 이제 여유롭게 수업하는 패턴들이 아니에요. 좀 타이트하게 가거든요. 이렇게 하고 이제 3월 달에 학교에 진학을 하게 되면 애들이 내신 대비를 할 때 실제로 겨울방학 특강보다 힘이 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훨씬 더 집중력이 더 올라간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저는 메가스터디에서 윈터스쿨을 3년 이상 했던 강사고요. 근데 윈터스쿨 때문에 제가 메가스터디를 나왔습니다. 왜 그러냐면 윈터스쿨도 이제 한 달 동안 집중적으로 한 건 맞아요. 맞는데 중요한 건 학생들한테 너무 비효율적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뭐 이거는 메가스터디 쪽에서도 알고 있을 거고요. 뭐 윈터스쿨 하는 강사들 다 알고 있을 거예요. 근데 제가 나와서 이제 수학 오전 집중 특강에 대한 배치를 진행을 했고, 수학에 대해, 그러니까 한 과목에 대해서는 집중 특강을 한 건 괜찮지만 여기에 국영, 수, 과, 사탐 전 과목을 다 한 달 동안 집중한다? 그거는 솔직히 학생들이 굉장히 힘들어하죠. 그래서 수학의 학생들이 굉장히 어려워. 그 과목들 중에 어머님께서도 잘 보시면 수학의 학생들이 점수를 따기 굉장히 힘들어하고 변수들이 굉장히 많다. 그래서 그 부분을 방학 때 집중적으로 잡아주면 충분히 남들이 이제 1학기 내신으로 진학을 했을 때 남들보다 훨씬 더 수월하게 내신 대비를 진행할 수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이제 수업에 대한 안내를 해드렸고 저희에 대한 장점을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저희는 제가 이제 뭐 물론 요 5가지는 저희가 항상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첫 번째, 수학에 대한 체계적인 시스템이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아까도 어머님께서 보여드렸지만 개념, 심화, 기출, 실전, 직전 패턴 총 5개의 패턴 구조를 저희가 띄고 있고요. 이 구조는 어머님들 수능 구조에서 만든 거예요. 제가 이제 고1, 2, 3 수업을 다 진행을 하고 저는 고1, 2 수업을 하면서 고3으로 올라왔어요. 반대로 고3 수업을 하다가 고1, 2 내신도 절대 못 내려와요. 수학은요. 그래서 저는 고1, 2 내신을 완벽하게 잡아놓고 고3 수업으로 올라온 강사고요. 실제 이 패턴 그대로 고3들은 요 1년치, 그 다음에 고1, 2들은 이게 학기별로 진행이 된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내신도 이런 체계적인 시스템을 가지고 움직이다. 고3 강사뿐만 아니라 고1, 2도 이러한 체계를 가지고 움직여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저희는 두 번째로 멘토링을 진행을 해요. 학생들과 이제 상담을 진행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저희 팀원의 이제 박세영 강사는 이제 제가 여기서 수업을 하는데 뭐 보시면 알겠지만 그렇게 나이가 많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학생들과 좀 소통을 많이 하고 있고 학생들한테 이제 동기부여, 그 다음에 학생들에 대한 어떤 학습적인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상담을 진행을 하면서 아마 학생들이 사춘기가 이제 슬슬 올 거예요. 이미 온 친구들도 있고요. 그래서 어머님들께서 얘기를 하시기 힘든 부분들은 저희한테 미리 얘기를 해주시면 저희가 상담을 하면서 그런 부분들을 학생들과 얘기를 나눌 거예요. 그래서 학생들은 또 저희 얘기를 잘 들어주기 때문에 아마 그런 부분들이 도움이 또 많이 되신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저희는 개인별, 뭐 물론 저희가 여러 명을 두고 수업을 하지만 개인별 혹은 완성도를 이제 개인별로 정확하게 파악을 합니다. 저희는 학생 수를 막 받지 않아요. 저희가 직접 관리를 할 수 있는 학생 수 인원수를 딱 받고 그 인원수가 딱 차면 저희는 마감 처리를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개인별로 그 학생들, 개인별로 학생들에 대한 전체적인 파악을 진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그 부분에 대해서 어머님들께서 이제 전화 상담이 왔을 때 바로 저희가 얘기를 할 수 있을 정도의 파악을 진행을 다 하고 있어요. 물론 과제적인 부분, 테스트 결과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전체적인 파악을 저희가 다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는 확실하게 1등급까지 학생들 성적을 만들어 드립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원래 이렇게 쉽게 얘기하지 않죠. 책임진다라는 말을 잘 하지 않는데 저희는 학생 성적을 책임을 1등급을 받을 수 있게 최대한 저희가 책임지고 수업을 진행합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그 정도로 저희는 목숨을 걸고 수업해요. 저희 팀원 강사들은 딱 하나예요. 열정. 그 다음에 그로 인해서 학생들한테 굉장히 어필을 많이 하고 열정적인 강사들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단순히 돈 벌러 오는 게 아니라 저희는 학생을 보러 오거든요. 그래서 학생을 보고 그 학생에 대한 욕심을 가지고 저희가 수업을 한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저희는 클리닉 시스템, 저희가 저희 팀에서 가장 어필할 수 있는 부분이 클리닉 시스템인데 그냥 단순하게 질의응답하고 끝이 아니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학생들이 부족한 부분들을 찾아내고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정확하게 관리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이 부분은 물론 조교들, 그러니까 대학생 조교 껴서 하는 거, 물론 저희도 대학생 조교들을 저희가 붙여서 할 건데요. 중요한 저희는 조교를 지금 교육을 시키고 있어요.
조교를 교육을 시키고 있고 강사와 거의 동일한 질문을 받을 수 있게끔 학생들이 문제를 풀었을 때 이 학생은 힌트를 잘 못 찾는지, 힌트 해석이 부족한지, 그 다음에 실수가 자꾸 일어나는지 그 부분을 정확하게 분석을 해서 학생들한테 얘기를 해주죠. 그래서 저희는 클리닉을 진행을 할 때 강사가 직접 투입이 됩니다. 그래서 강사와 조교가 같이 다니면서 학생에 대한 전체적인 완벽한 파악을 하고 그 부분에 맞게 정확한 클리닉 관리를 진행한다. 그냥 단순하게 질의응답을 하는 수업이 아니라 우리 학생이 부족한 부분이 어딘지를 확인을 하고 그 부분에 대한 집중적인 관리가 들어가는 시스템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질의응답 시간이 아니라 클리닉 시스템이라 얘기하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총 5가지 제가 짚어봤어요. 그래서 이 5가지 제가 왜 물론 더 있어요. 더 있는데 확실한 5가지는 제가 어머님들과 약속을 할 수 있는 부분이다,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5개를 정리를 해왔고요. 자, 그 다음에 저희는 이제 클리닉, 아까 제가 말씀드린 클리닉 시스템입니다. 클리닉 시스템인데 저희가 데일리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개인별로 맞춤식 과제가 나가고, 그 다음에 난이도별, 개인별 관리가 저희가 진행이 되고 그 상황들을 어머님들한테 문자로 다 보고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힌트를 찾고 힌트를 해석하고 정확하게 문제를 풀어나가는 이 과정이 바로 고등학교식 수학 문제 공부법이에요. 이 방법을 학생들이 정확하게 습득을 해야 되는데 이 과정을 굉장히 빠르고 정확하게 습득을 할 수 있게끔 강사가 옆에 붙어서 관리가 진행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 부분 두 번째 부분에다 아마 체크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머지들은 저희가 학생들 개인별, 그다음에 단원별로 관리가 진행이 된다라는 부분을 어필해 드린 거고요. 저희의 가장 강력한 부분은 바로 이 두 번째죠. 공부법을 학생들한테 아까 태도, 제가 말씀드린 태도를 정확하게 입히는 관리가 진행이 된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오전 특강, 이제 올인원 특강에 대한 효과와 성과인데요. 제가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가르치는 학생들의 거의 90% 이상, 그러니까 1등급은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1등급은 60% 70% 사이고요. 2등급까지 합치면 90% 이상이에요. 그리고 제가 이제 가르치는, 저희 팀이 가르치는 학생들은 다 이 얘기가 나옵니다. 일주일 정도 딱 수업하면 엄마, 나 이제 수학 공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 것 같아. 방법을 학생들이 이제 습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태도가 중요한 거예요. 다항식이 어떤 게 담겨져 있고 다 알아요. 근데 중요한 건 그걸 개념을 가지고 어떻게 문제에 들어가야 되냐, 내가 어떻게 그 문제를 해결해야 되냐, 그 과정을 설명해줘요. 방법론이 중요한 거예요. 근데 그 방법론을 가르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방법론을 전문적으로 분석한 사람한테 수업을 들으니 학생들은 아, 나 이제 수학 공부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왜냐면 방법론을 알려주니까 다른 단원도 똑같은 방법을 가지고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저희는 스킬을, 물론 이런 부분들이 제가 가지고 있는 스킬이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그 스킬이 아니라 방법론이라고 얘기합니다. 스킬은 단순하게 그 문제를 풀기 위한 방법, 어떤 뭐랄까요, 편법이라고 얘기를 하고 생각을 하지만 제가 가르친 건 편법이 아니에요.
문제를, 이거는 이제 수능식 풀이에요. 수능식 풀이를 예비 고1부터 제가 접목을 시켜서 접근한다. 그래서 저희 반 친구들은 모의고사 대비를 따로 하지 않습니다. 모의고사 대비를 따로 하지 않고요. 내신 대비만 해도 모의고사가 1등급이 완벽하게 나와요. 지금 저희 반에서 모의고사 대비, 저 진짜 모의고사 대비 안 하거든요. 100점 96점이 절반 이상이에요. 왜냐하면 이 방법이 고3까지 연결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3에 대한 공부법을 고1, 2로 내려서 이걸 내신에 접목을 시킨다. 이렇게 저는 끌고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아, 어떻게 공부하는지 알 것 같아. 그 방법을 알려주는 수업이다. 자, 그리고 어머니께서 제일 불안해하시는 게 뭐예요? 우리 애가 문제집을 4권을 풀든 5권을 풀든 7권을 풀든 항상 부족하다 생각을 하시죠. 그래서 저는 생각하는 건 3 플러스 3이에요. 그래서 겨울방학 때 학생들이 저희 수업 교재까지 해서 3권 이상 이제 완벽하게 완성이 될 거고요. 거기에 플러스, 물론 이 3권은 난이도가 제가 맞춥니다. 그래서 저희가 방학 때까지는 한 상까지 해당되는 우리가 문제집을 같이 과제로서 해결을 할 거고요. 내신 기간에는 저희가 내신 대비 교재, 물론 교재 이름은 제가 언급해드리지 않겠습니다. 극상 난이도의 문제까지 해결을 해요. 그냥 그 문제집을 무조건 뒤있다 풀려서 시험장에 들어보는 게 아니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문제 추론하는 방법을 계속 옆에서 잡아주면서 학생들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지 정확하게 문제를 풀어나가는 과정을 설명하면서 저희가 3 플러스 3, 최소 적어도 6권 이상의 문제를 푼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6권 풀면 끝이니? 당연히 아니죠. 실전 테스트를 통해서 계속 피드백 관리를 진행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최소 학생들이 시험장 들어가기 전에 고등학교 선생님이 뽑은 필수 문제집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필수 문제집 6권을 완성을 하고 시험장에 들어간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태도와 정확하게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을 집중적으로 수업하는 강사입니다. 그래서 이 강사를 아마 어머님께서 요쪽에 포커스를 맞추고 바라보시면 저희밖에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쪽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좀 바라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이제 저희 팀에 대한 수업을 좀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이제 추가가 오전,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오전 특강 같은 경우는 자, 저희 팀의 박세원 강사가 수업을 진행을 합니다. 박세원 강사가 수업을 진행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월요일, 수요일, 자, 월, 수에 자, 성남외고반이 배치가 됩니다. 성남외고요. 외고 같은 경우는 일반반과 이제 같이 수업을 진행을 못해요. 왜냐면 학생들은 이제 외고 말 그대로 외국어 쪽에 좀 포커스가 맞춰진 학교이고요. 그 다음에 성남외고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외고 집중적으로 맞춰지고 포커스를 좀 맞추고 가는데, 성남외고 같은 경우는 일단 제가 엄청난 선행을 하진 않고요. 수학 상하에 대한 수상, 하에 대한 수업을 진행을 하고 바로 내신 대비로 들어간다. 물론 이 오전 특강도 수학 상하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어머님들 지금부터는 무조건 내신에 신경 쓰세요. 이번 겨울방학 때 수학 1, 2 선행하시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선행하고요. 3월에 돌아가잖아요. 애들 기본 베이스 다시 잡아야 돼요. 근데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린 거지만 3월부터 시간 많지 않습니까? 많지 않아요. 3월 둘째 주까지 학생들 적응기고요. 그 다음에 3월 셋째 주부터 학생들이 본격적으로 수행평가가 쏟아집니다. 자, 수행평가 한 달 쏟아집니다. 한 달. 요즘에 수행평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저희 때나 어머니 때처럼 수행평가를 단순하게 그냥 몇 개 던져주고 이게 아니라 전과목적으로 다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한 달 동안 수행평가 주어지고요. 수행평가 딱 끝나는 시점이 언제냐? 4월 둘째 주에서 셋째 주예요. 그 학생들 이제 첫 중간고사가 4월 말 5월 초거든요. 그럼 실제 학생들이 내신 공부할 수 있는 기간이 한 2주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감히 말씀드릴게요. 수학 1, 2는요. 여름방학 때, 이제부터는 여름방학 때로 생각하셔야 돼요. 지금은 무조건 수학 상하에 집중을 하셔야 되고 내신을 어떻게 잘 따야 되냐. 제가 항상 이걸 강조해 드리거든요. 왜냐면 1학기 내신이 잘 터져야지 그래서 이제 애들이 선행에 대한 여유가 생기는 거예요. 자, 1학기 때 내신이 잘 안 나온다. 그럼 여름방학 때요. 2학기 내신밖에 생각이 안 들어요. 그러면 여기서 2학기 내신만 잡습니다. 그럼 겨울방학 되는 순간 다른 친구들은 수학 1, 2를 이미 두 번, 세 번 보고 온 친구들이에요. 근데 우리 애는 많이 봤자 수학 1, 2 겨우 한 번? 아까도 제가 개념 수업 한 번 정도 듣고. 그러니까 거기서 2학년 때부터 밀리는 거예요. 수학은요, 어머님들 1학년 때보다 2학년의 모든 수학, 그러니까 수학에 대한 집중도가 2학년에 다 몰려 있어요. 모든 과목들이. 자, 그렇기 때문에 2학년에 포커스를 맞춰달라는 겁니다. 그러려면 1학년 때는 내신을 잘 따놓고 시간적 여유를 벌어둔 다음에 여름방학에 수학 1, 2에 대한 선행을 좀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내신, 그리고 2학년 때 모든 포커스에 맞춰서 2학년 올라오는 겨울방학 때 수학에 대한 굉장한 집중을 해야 된다. 이렇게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월수 같은 경우는 제가 성남외고 반, 요거는 이제 제가 진행을 합니다. 성남외고 반을 진행을 하고요. 요 반에 대해서도 제가 성남외고, 저는 이제 노원에 중계 명인학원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서울외고가 있어요. 서울외고 제가 전교권 친구들을 다 만들었고 그 친구 서영고 제가 다 보냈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대전외고, 제가 대전에 지금 내려와서 1년째 지금 되는데 대전외고 전교권 친구가 또 전교 1등, 대전외고 수학에 대한 전교 1등도 저희 반에 제가 관리를 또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각 학교 지금 외고 같은 경우는 오히려 제가 조금 더 좀 잘 맞기 때문에 외고 친구들에 대한 어떤 그런 패턴들, 그 다음에 수학에 대한 해결 능력치, 이런 부족한 부분들을 바로바로 캐치를 해서 관리를 하기 때문에 외고 거의 전문으로 제가 내신을 잘 만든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팀에서는 지금 현재 2개 반인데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반은 일반 학교들에 대한 추천 학교는 무조건 오전 특강 추천해드립니다. 오전 특강 해서요, 학생들에 대한 태도를 정확하게 바꿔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오전 특강을 제가 굉장히 추천해드리고 월수 같은 경우는 이제 성남외고를 제가 집중적으로 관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간표에 대한 좀 안내를 드렸고요. 뭐 Q&A, 뭐 여기서 제가 이제 Q&A를 좀 갖고 왔는데 제가 시간이 조금 부족해서 요 Q&A 같은 경우는 이제 어머님들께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요, 여기 분당 우리 학원에 카운터에 이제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 상담을 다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연락처하고 이제 학생, 어떤 뭐 학생에 대한 어떤 테스트는 제가 이제 입반 테스트를 좀 이제 놓을 거거든요. 그래서 정확한 상담을 제가 진행하려면 학생들이 좀 테스트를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테스트를 보고 몇 개, 뭐 20개 중에 뭐 15개 맞았고요. 이 친구 그래서 상 아니에요.
저는 이 학생에 대한 부족한 단원들, 어느 어느 단어를 조금 더 메꿔줘야 되고, 지금 이 친구는 개념이 잘 잡혀 있는데 어떤 문제 해결 능력이 좀 부족하다든지, 혹은 개념이 조금 잘 안 잡혀 있어서 다시 개념을 조금 더 집중적으로 잡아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에 집중적으로 상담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꼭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과 테스트를 보고 학생에 대한 좀 파악을 한 다음에 상담을 좀 받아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카운터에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딱풀연구소 장우성 강사였습니다.